자, 안녕하십니까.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중고차 딜리버리, 집 앞에서 배달받는 중고차, 실매물 100%, 가짜 매물 팔지 못하는 딜리버리 중고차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자, 오늘은 2012년식 SM5 신형 SE LPG입니다. LPG 사고는 없고요. 자, 은색입니다. 2012년 SM5 LPG 개인 택시로 사용하던 거고요. 자, 차량 가격은 190에 판매합니다. 190에. 자, 안개등 있고요. 자, 차가 타이어랑은 새 겁니다. 타이어는 갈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타이어를 싹 전 차주분께서 싹 교체를 해 놓으셨고요. 이제 요거 싼 맛에 그냥 파시고 아반떼로 갈아타시려고 위탁 판매하신 겁니다. 위탁 맡겨 놓으신 거예요. 뒤에 후방 감지기도 있고요. 자, 후방 감지기도 있고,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죽 시트 돼 있고요. 파워도어 락 돼 있고, 자, 실내 보면 실내도 깨끗합니다. 자, 우드 그레인 돼 있고요. 에어백 돼 있고, 자, 또 보시면 스마트 키도 돼 있고요. 오토 에어컨인데 좌우 독립식이라 잘 보시면 되고요. 자, 접이식 미러도 되고요. 자, 우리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잘 접히죠? 자, 접이식 미러도 되고요. 자, CD 있고요. 자, 네비게이션 있고요. 자, 네비게이션 있고, 잠깐만요. 자, 이제 네비게이션 되고요. 잠시만. 자, 네비게이션 되고요. 자, 아이나비로 갈아 놓은 거고요. 주행거리는 42만 1000km입니다. 네, 엔진은 쌩쌩합니다. 자, 스타트 키 되어 있고요. 자, 에어백, 우드 그레인, 자, 주차 브레이크 되어 있고, 자, 좌우 독립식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 잠깐만요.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도 깨끗하죠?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잠깐만요. 자, 보시면 엔진도 깨끗하고요. 이 정도면 조용한 편입니다. 이 정도. 자, 됐습니다. 이 정도면 조용하고요. 자, 우리가 중고차 사는 이유는 현금이 많으면 새 차 사지 누가 중고차 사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출퇴근용으로 쓰시는 분들, 아무 무리 없이 부담 없이 쓰실 분들은 2012년식 SM5 이것을 190에 사신다고 그러면 깜짝 놀랄 만한 가격입니다. 뭐 차는 어디 이상 있는 것이 아니고요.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 제가 주행 테스트도 다 해봤습니다. 주행 시험도 다 해봤고 그냥 싸게 싼 맛에 그냥 출퇴근용으로 타실 분, 200만원 안 되는 가격선에서 타실 분, 그런 분들한테만 판매를 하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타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손을 대기 시작하면 뭐 차라는 게 한도 끝도 없기 시작되고 단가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우리 타시는 분 중에는 그냥 차만 잘 굴러가면 이상 없으면 그 차를 타겠다 하시는 분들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자, 샤크 안테나 달려 있고요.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 자, 2012년식 어떤 차를 사도 200만원에 살 수 있는 차가 몇 개 안 됩니다. 그냥 190에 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190. 자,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1899-7445. 중고차 저렴하게 딜리버리로 확실하게 가짜 매물, 속상한 매물 없이 확실하게 판매하는 김인찬 중고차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1899-7445입니다. 자, 전동 시트도 돼 있어요. 참고적으로 열선도 돼 있고요. 여기 열선 시트도 돼 있고. 네, 감사합니다.